일장 스타 기자 클레어와 의문의 사진. 뉴욕 맨해튼 거리 아침. 클레어가 커피숍에서 나오며 전화를 받는다. 뭐라고? 시리아 기사가 일면? 좋아, 오늘 회의에서 다음 특종 제안할게. 클레어가 엘리베이터를 기다린다. 옆에 정장 입은 중년 남자. 정장 남자 수상하게. 혹시 클레어 리처드슨 씨? 클레어 경계하며. 네, 그런데요. 제가 보낸 메일 받으셨나요? 사진 관련해서. 아, 이스라엘에서 온 그 메일요? 당신이 보낸 거였어요? 다니엘 40대. 네, 다니엘 코엔입니다. 뉴욕 출장 와서 직접 만나고 싶었어요. 엘리베이터 도착해서 둘이 함께 탄다. 클레어. 사진이 진짜라고 확신하세요? 주머니에서 원본 사진을 꺼내며 직접 보세요. 클레어가 사진을 받아든다. 손이 살짝 떨린다. 세상에. 진짜네. 그런데 이상한 게 어젯밤에 이란에서 연락이 왔어요. 클레어 깜짝 놀라며. 뭐라고요? 엘리베이터가 34층에서 멈춘다. 웬 할머니가 탄다. 할머니 다니엘을 보며. 어머 다니엘, 여기서 뭐해? 다니엘 당황하며. 할머니? 왜 여기에? 할머니. 물리치료 받으러 왔지. 그런데 너는? 클레어 상황 파악 못하고. 아는 분이세요? 다니엘 난처하게. 네. 제 할머니세요. 할머니 클레어를 보며. 이 예쁜 아가씨는? 안녕하세요. 저는 기자 클레어예요. 할머니 갑자기 표정이 변하며. 기자, 혹시 사진 때문에? 엘리베이터 안이 조용해진다. 다니엘 할머니에게. 할머니도 아세요? 할머니 눈물이 글썽하며. 야콥 삼촌 사진. 70년 동안 숨겨뒀는데. 35층 도착. 문이 열린다. 클레어 결정적으로. 할머니, 저희와 함께 올라오실래요? 이 이야기 세상에 알려야 할 것 같아요. 할머니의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회의 테이블에 클레어, 다니엘, 할머니, 그리고 팀원들이 앉아있다. 할머니는 따뜻한 차를 마시고 있다. 클레어, 이거 너무 영화 같은데. 진짜야? 클레어 작은 목소리로. 나도 믿기지 않아. 그런데 할머니 표정 봐. 할머니가 낡은 가죽 지갑에서 또 다른 사진들을 꺼낸다.
이것들도 야콥이 보낸 거예요. 사진들, 한국 아이들, 폐허가 된 서울, 그리고 편지들. 와, 이건 진짜 1950년대 인화지네요. 다니엘. 할머니, 왜 지금까지 숨기셨어요? 할머니 한숨을 쉬며. 야콥은 우리 가족의 아픔이었어요. 젊은 나이에 전쟁터로 가서 시체도 찾지 못했으니까. 클레어 조심스럽게. 혹시 야콥 삼촌이 한국어를 할 줄 아셨나요? 할머니 놀라며. 어떻게 아세요? 전쟁 가기 전에 한국어 공부했어요. 한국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고. 갑자기 클레어의 노트북에서 스카이프 호출음이 울린다. 클레어 화면을 보며. 이란에서 걸어오네요. 다니엘. 어, 벌써요? 클레어. 받을까요? 할머니 긴장하며. 받으세요. 70년을 기다렸는데. 화상통화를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분할 뉴욕 회의실 테헤란의 작은 집. 이란 쪽에는 노인 80대과 손녀 20대, 그리고 중년 남자가 보인다. 이란 손녀 영어로 약간 어색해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마예요. 할아버지 통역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클레어. 안녕하세요. 저는 클레어 기자입니다. 이란 노인 페르시아어로 중얼거린다. 파리마 통역. 할아버지가 너무 떨리신다고 하세요. 다니엘 화면을 보며. 저는 다니엘이고 이분은 제 할머니세요. 이란 할아버지가 갑자기 화면에 가까이 와서 할머니를 본다. 이란 노인 영어로 어색하지만. You Jewish grandma? 할머니 놀라며. You speak English? 이란 노인 웃으며. Little bit. 한국에서 배웠어요. 회의실이 조용해진다. 클레어 깜짝 놀라며. 한국어도 하세요? 파리마 놀라며. 할아버지, 한국어 할 줄 아셨어요? 이란 노인 쑥스럽게. 조금. 그때 배웠어요. 할머니 감격하며. 야콥도 한국어 공부했어요. 갑작스러운 돌발 상황. 갑자기 이란 쪽 화면이 흔들린다. 중년 남자가 급하게 뛰어온다. 이란 중년 남자 페르시아어로 급하게. 아버지, 경찰이 와요. 외국인과 화상통화했다고. 클레어 걱정하며. 무슨 일이에요? 파리마 당황하며. 이란에서는 허가 없이 외국 기자와 통화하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이란 노인 단호하게 페르시아어로. 파리마 통역하며 눈물을 글썽거린다.
할아버지가 70년을 기다렸는데 지금 끊을 수 없다고 하세요. 다니엘 긴장하며. 어떻게 해야 해요? 클레어 결단을 내리며. 할아버지, 빨리 말씀해 주세요. 그 사진 이야기를. 이란 노인의 고백. 이란 노인이 떨리는 손으로 같은 사진을 화면에 보여준다. 이란 노인 영어와 한국어 섞어서. 1951년. 나는 부산에 있었어요. 아버지가 유엔 석유회사 파리마 도와주며 할아버지 아버지가 유엔에서 한국 재건 도우러 파견 보내졌는데 전쟁이 터져서 피난민이 됐어요. 할머니 눈물을 흘리며 야콥이 당신을 구해줬나요? 이란 노인 고개를 끄덕이며 배고파. 너무 배고파서 쓰러졌어요. 그때 사진을 가슴에 안으며 이 병사가 나를 안아줬어요. 밥도 주고. 다니엘 떨리는 목소리로 그게 우리 야콥 삼촌인가요? 이란 노인 한국어로 미안하다. 미안하다. 계속 그랬어요. 회의실이 숙연해진다. 파리마 통역 계속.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길 그 병사가 한국말로 미안하다를 계속 반복했대요. 자기 이름도 못 물어봤지만. 이란 노인 갑자기 또렷하게 윤석, 이윤석. 클레어 깜짝 놀라며 뭐라고요? 이란 노인 흥미롭게 다른 아이들이 윤석 형 그렇게 불렀어요. 다니엘 혼란스럽게 잠깐만요. 야콥 삼촌 이름이 야콥인데 윤석이 누구죠? 더 큰 미스터리. 이란 쪽에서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린다. 파리마 급하게 빨리 끊어야 해요. 이란 노인 마지막으로 외치며 야콥 아니에요. 이윤석이에요. 한국 사람. 화면이 갑자기 끊긴다. 회의실 정적이 흘렀다. 모두가 충격에 빠져 화면을 바라본다. 방금 뭔 일이 일어난 거야? 할머니 멍하게. 야콥이 한국 사람이었다고. 다니엘 혼란스럽게. 그럼 우리 삼촌이 누구였던 거지? 클레어 결심한 듯 일어서며 알 방법은 하나뿐이야. 팀원들. 뭐? 클레어 카메라를 향해. 한국에 가는 거야. 2장 두 가족과 첫 만남 숨겨진 상처. 클레어가 한국행 항공편을 검색하고 있다. 옆에는 다니엘과 할머니가 앉아있다. 다니엘, 정말 한국까지 가실 거예요? 클레어, 이런 미스터리 책상에서 풀어본 적 없어. 현장에 답이 있어. 할머니 걱정스럽게. 혹시 야콥이 정말 한국 사람이었다면? 클레어, 그럼 더 큰 이야기겠죠. 한국 전쟁에 참전한 한국인이 이스라엘 가족에게 편지를 보냈다니.
갑자기 컴퓨터에서 이메일 알림음. 클레어 화면을 보며 어, 이란에서 메일이 왔네. 다니엘. 어떻게? 어제 경찰이. 클레어 메일을 읽으며 파리마가 보냈어. 메일을 읽어주며 할아버지가 밤새 더 많은 걸 기억해내셨어요. 그 병사에 대해서. 할머니. 뭘 기억하셨다고? 클레어 계속 읽으며 그 병사는 미군 복장을 입고 있었지만 한국 아이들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마치 그 아이들의 아버지처럼. 다니엘 놀라며 아버지처럼? 화상통화 재시도. 클레어가 VPN으로 이란과 다시 연결을 시도한다. 클레어. 연결되나? 파리마. 화면에 파리마가 나타난다. 배경은 어제와 다른 곳이다. 파리마 작은 목소리로 안전한 곳에서 연결해요. 할아버지도 데려왔어요. 이란 노인이 화면에 나타난다. 어제보다 훨씬 또렷해 보인다. 이란 노인 영어로 Yesterday. 너무 놀라서 제대로 못 말했어요. 클레어. 천천히 말씀하세요, 할아버지. 이란 노인. 그 병사. 이윤석. 그는 한국 아이들 5명과 함께 살았어요. 폐건물에서. 파리마 통역 도움. 할아버지 말씀으로는 그 윤석이라는 사람이 전쟁 고아들을 돌보고 있었대요. 할머니 감동하며 전쟁 고아들을. 이란 노인 더 생생하게. 나도 그 아이들 중 하나 됐어요. 윤석이 아버지 같았어요. 다니엘 궁금해하며 그런데 어떻게 우리 가족한테 편지를? 이란 노인 중요한 걸 기억해내며 아, 야콥. 클레어. 야콥이 누구예요? 이란 노인. 야콥은 미군이었어요. 진짜 미군. 윤석과 친구였어요. 회의실이 다시 조용해진다. 파리마 통역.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길 야콥이라는 미군과 윤석이라는 한국인이 함께 아이들을 돌봤대요. 할머니 눈물을 흘리며 그럼 우리 야콥도 거기 있었구나. 이란 노인 고개를 끄덕이며 야콥 총에 맞았어요. 1952년. 다니엘 충격받으며 삼촌이 총에? 이란 노인 슬프게 윤석이 야콥 구하려고 대신 총에 맞았어요. 길고 무거운 침묵. 클레어 조심스럽게 그럼 야콥 삼촌은? 이란 노인 살았어요. 하지만 너무 슬퍼했어요. 윤석 죽어서.
파리마 통역 계속. 할아버지가 야콥이 그 이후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다고 하세요. 할머니 흐느끼며. 그래서 편지에 미안하다고 썼구나. 새로운 증거 발견. 이란 노인 갑자기 뭔가 기억하며. 잠깐. 편지 더 있어요. 파리마 놀라며. 할아버지, 무슨 편지요? 노인이 화면에서 사라졌다가 낡은 상자를 들고 온다. 이란 노인. 윤석이 죽기 전에 쓴 편지. 야콥한테 줬어요. 클레어 흥미진진하게. 그 편지를 가지고 계세요? 이란 노인 상자를 뒤지며. 어디 있지? 아, 여기. 노인이 매우 낡은 편지를 화면에 보여준다. 한글로 쓰여 있다. 다니엘. 한글이네요. 뭐라고 쓰여 있는지. 파리마. 저희도 몰라요. 할아버지도 한글은 못 읽으셔서. 클레어 결심하며. 이제 정말 한국에 가야겠어. 이 편지를 번역해야 해. 할머니 클레어의 손을 잡으며. 저도 같이 가면 안 될까요? 클레어 놀라며. 할머니께서요? 할머니. 야콥을 제대로 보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윤석이라는 분께도 감사 인사를. 다니엘. 할머니 건강히. 할머니 단호하게. 90세까지 살았는데 마지막 모험쯤이야. 이란 가족의 결정. 파리마 화면에서. 저희도 할아버지와 함께 한국에 가고 싶어요. 클레어. 하지만 이란에서 출국이. 파리마. 할아버지가 미국 시민권자세요. 1960년대에 이민 오셔서. 이란 노인 자랑스럽게. 나는 미국인. 한국 갈 수 있어요. 클레어 웃으며. 그럼 우리 모두 한국에서 만나는 거네요. 다니엘. 이거 완전 영화 같은데요. 할머니 지혜롭게. 인생이 영화보다 더 드라마틱할 때가 있단다. 예상치 못한 연락. 갑자기 클레어의 휴대폰이 울린다. 모르는 번호. 클레어 폰을 보며. 82. 한국에서 걸려오네. 받아봐. 클레어 전화를 받으며. Hello? 한국인 목소리 영어로 약간 어색함. 안녕하세요. 저는 박지훈이라고 합니다. 한국 전쟁기념관에서 일하고 있어요. 클레어 놀라며. 어떻게 제 번호를? 박지훈. 인터넷에서 당신 기사 봤어요. 이윤석에 대해서 찾고 있다고. 회의실이 완전히 조용해진다.
클레어 흥미진진하게. 이윤석을 아세요? 박지훈. 네. 저희 할아버지가 이윤석과 함께 있었거든요. 다니엘 화면에 대고. 정말요? 박지훈. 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이 당신이 찾는 것과 같을 수도 있어요. 클레어 즉시 결정하며. 내일 한국 갑니다. 만날 수 있을까요? 박지훈. 물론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클레어. 뭐죠? 박지훈. 이윤석. 아직 살아계세요. 회의실 전체가 충격에 빠진다. 화상 통화 중인 이란 노인도 놀란다. 이란 노인 화면에서 외치며 윤석이 살아있어요. 클레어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지금 뭐라고 하신 거죠? 박지훈. 네. 91세시고 서울 근교 요양원에 계세요. 치매가 조금 있으시지만. 할머니 눈물을 흘리며 세상에 살아계시다니. 다니엘, 이거 진짜 미친 일인데요. 클레어 카메라를 향해 감격스럽게 70년 만이 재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박지훈 전화를 했다. 내일 인천공항에서 마중 나갈게요. 그리고 이윤석 할아버지께 미리 말씀드렸는데. 클레어. 뭐라고 하셨어요? 박지훈. 야코비 살아있나? 그렇게 물어보셨어요. 모든 사람이 눈물을 글썽인다. 클레어 결단을 내리며 오늘 밤 비행기로 출발합니다. 역사상 가장 감동적인 재회를 취재하러. 실시간 위기 상황 이란 경찰 등장, VPN 사용한 비밀 통화. 단계적 미스터리 해결 야콥 윤석, 두 사람의 우정, 희생의 진실. 예상치 못한 반전 윤석이 아직 살아있다는 충격적 발견. 다중 관점 이스라엘 할머니, 이란 할아버지, 한국 연구자까지 등장. 추가된 재미 요소. 우연한 만남 엘리베이터에서 할머니와 마주친 코미디. 문화적 재미 언어 장벽, VPN 사용, 국제전화의 긴장감. 캐릭터의 매력 90세 할머니의 모험 정신, 91세 할아버지의 또렷한 기억력. 현대적 터치 SNS, 인터넷 검색으로 연결되는 70년 전 이야기. 이제 훨씬 풍부하고 입체적인 스토리가 되었어요. 독자들이 마지막까지 몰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